진보!
진보하는 대한민국!
우리가 가야 할 길!
진보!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어느 강도 그렇게 성급하게 바다로 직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바다로 가지요. 멀리 쳐다보고 역사의 큰 방향에서 거꾸로 돌아가지 않는 것이라면 그 긴 과정을 준비합시다. 분명한 것은 시민들이 창조하는 역사가 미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시민의 수준대로 정치는 나아갑니다.
우리가 무죄와 맞서 싸울 용기만 있다면 진보는 필연입니다. 전진하는 거대한 진보의 파고를 꿈꾸며 작은 돌멩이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이승만부터 윤석열까지 역대 대통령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를 되새김합니다. 우리의 욕망이 그들을 선택했고 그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를 발견합니다. 우리 모두가 대통령들이었습니다.
구체적인 꿈을 향해 공명하고 있다면 진보는 미래입니다. 대한민국이 걸어온 그 험난한 역경 속에서도 새로운 파고가 다음에 더 거대한 파고를 만들며 전진했듯 모든 사회 구성원이 자신의 능력과 소양을 온전히 자유롭게 발현하면서도 어떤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사회를 향한 우리의 꿈, 그 꿈이 한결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대통령들입니다.
그러나 다음 대선까지 시간은 촉박합니다. 머뭇거리거나 지체할 수 없습니다. 판단의 준거가 불확실하면 우린 실패한 과거를 재차 반복하게 될 겁니다. 촉박한 만큼 압축된 상징의 언어로 짧지만 강렬한 만화 대통령들을 내놓습니다. 미래의 증거로서 여러분과 공명되길 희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대통령입니다.
우리 모두가 대통령입니다.
페이퍼르네상스.